차 치웠네.
네.
불탄 차.
어이구, 물이 많네. 몇 대야?
어이씨, 돼 있잖아. 일 안 긁어묻나. 남들이 사람이 그리 많이 살았나? 옛날에 많이 살긴 살았단만.
그러니까요.
지금은 크신데. 햇볕은 좋고 날씨는 쌀쌀하고
네. 나가면 아마 덥겠죠?
건물열이 있어서
네. 이거 있으니까 이래 시원한 거지.
건물에 복사열이라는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여기보다는 따뜻하지. 여기처럼 이렇게 선선한 바람은 못 맞지.
딱 기분 좋은데, 이 바람.
복하터널 어느 정도
또 뭐 하고 있지?
이리로 직선으로 나가는구나. 이리로 가는 게 아니고 이 상태 그 길 그대로 쭉 직선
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돌아서겠네. 이야, 다 내려왔다. 갔다 오면서 친구인데 한 통 던져주고.
깜핑. 깜핑 형님께서 가신다.
깜빙.
그 윗동네에 캠핑장 있더라, 아이가.
예. 그 앞에 남들이 입구 쪽에도 인기는 좀 많던데.
입구 쪽 그 위에 가면 의풍 거기 안 그러면 마락 쪽에 옛날에 우리 막 뱀 잡으러 다니고 일하던 거기 그 개발해갖고 캠핑장 다 해놨대.
예.
이제 밑에서 차 대놓고 한참 걸어 올라가야 된대.
다 챙겨갖고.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미자 팔아요. 27만원치 질렸네.
네. 많이 실렸네요.
아니, 너가 아빠 돈 한 30만 줘야 되는데. 저도 좀 챙겨야 돼서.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나 계좌번호 달라 그래갖고 손을 챙겨줘야지. 뭐 찾은 게 하나도 없었어. 12,000원 있어. 아까 우리 앞에 오던 차가, 저 한참 앞에 지나온 차 같은데 이제 여와 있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차 뽀사질까봐 살살 댕기지 마.
좋은 차.
석사가네, 석사.
석사. 소백산 능이 축제?
송이능이 파는데.
저래갖고 아까 올라와갖고 내길이 찾은 건가?
그러니까 단양 갔다 갈까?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복잡해지는데.
단양, 여기 단양은 좀 힘들지 않아요?
야, 영주 갔다가 바로 넘어가면 단양인데, 그게 아니고 지금 친구도 만나야 되고 저것도 줘야 되고 뭐 이래 복잡해서 그래서 하는 소리지. 안 그러면 내일 저녁 친구 내려갈 텐데. 그래서 너 혼자 뛰놓고 와서 오래 안 있을 거라 했는데.
대인 면접 준비한다면서 안 간다더래. 그래서 니 안 가면 집 비밀번호는 바꾼다 이렇게. <laughs>
가야죠 뭐.
아, 아예 안 왔대. 집 비밀번호 바꾸고 뭐 때 됐다고 그래서 혹시가 사고 치고 할까봐 일찍 내려갈 거라 하던데 내려가다 대구 저거 처갓집도 들려야 되고.
아, 송인이 공동구매자. 야, 근데
일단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 갈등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내리막 주의 구간입니다.
이래서 단산으로 가면 되겠네. 단산에서 영주로 가면 되겠네.
새 터미널 위치가 영 좋지 않은 것 같아.
응?
새 터미널 위치가 영 좋지 않은 것 같아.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단산 들렀다 갈래?
고모한테요?
춘옥이 고모한테.
아, 충울 고모.
그거는 들렸다 왔다 이가 큰 고모한테는.
예.
그거 내려가다 보면 있다 이가.
삼촌이 안 바쁘시면 뭐.
배가 바쁜 게 뭐 있어.